네, Microsoft는 GPT 모델을 사실 이번에 ChatGPT를 통해서 많이 좀 부각이 되긴 했는데요. Microsoft는 이미 GPT 모델을 그 GitHub에 있는 그 Codex, Codex 엔진을 기반으로 해서 코드를 직접 짜주는 에이아이를 이미 유료 서비스로서 제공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걸 갖다 이제 Copilot이라고 하는데요. Copilot. 코딩을 직접 짜주고 제한된 코드를 이제 사용자가 선택하게끔, 개발자가 선택하도록 하는 이런 GPT 모델을 이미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이제 서비스를 지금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료화시켜서. 그 외에도 이제 빙에 탑재를 할 것이고요. 빙에 만약에 탑재가 된다라고 하면은 빙 내에서 실제로 검색이라든가 키워드라든가 문장을 기반으로 하는 검색이 가능해질 것이다라는 것이고요. 이게 아마 빙에 탑재가 되게 되면은 삼 퍼센트에 불과한 그 빙 검색 엔진 시장에서 빙이 조금 더 높은 점유율을, 점유율을 좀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부분이 전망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Microsoft 오피스에도 아웃룩이라든가 파워포인트, 워드 이런 곳에다가 다 그 탑재를 할 계획이고요. 이 OpenAI에서 개발하고 있는 그 인공지능 기술 중에 하나가 이 달리라고 하는 겁니다. 달리 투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그 설명을 해주게 되면은 그 텍스트를 기반으로 이미지를 만들어줘요. 여기 오른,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렇게 이미지를 막 채워줘요. 그래서 이미지를 완성을 시켜주는 이런 부분인데, 이런 기술도 예, 그 파워포인트와 같은 그런 이제 솔루션에, 그런 이제 툴에는 이제 다 내장이 되어서 제공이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사실 Azure 에이아이 서비스라고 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이 여러 가지 그 에이아이 플랫폼, 예, OpenAI에 있는 서비스들을 갖다가 다 제공을 하게, 하기 시작할 거라고 하는 부분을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거를 빨리 대응하기 위해서 원래 사실 이 원천 기술은 지피티의 원천 기술은 구글이에요. 구글의 이제 뭐 버트라든가 이런 이제 기술들인데 ChatGPT를 일단 먼저 내분 Microsoft에서 내놓음으로써 가장 먼저 시장에 이제 그 일 순위로 내놓은 상황이 됐죠. 그래서 구글이 더 좋은 이제 검색, 아니, 그 에이아이, 에이아이의 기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글이 준비를 하고 있다가 이제 시급하게 이제 바드라고 하는 비에이알디, 바드라고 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시장에 내놨습니다. 이게 내놨는데 내놓는 날 첫날부터 문제가 생겼죠. 뭐 이제 세계 최초로 그 태양계 밖에 있는 행성의 이미지를 촬영한 망원경이 뭐냐라고 했더니 답을 한 게 제임스 웹 우주, 제임스 웹 뭐 우주 망원경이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원래는 그 유럽 쪽에서 만든 이제 뭐 브이에스티라고 하는 그런 망원경인데요. 그 망원경에 대한 답을 정확하게 내지 못했다는 거죠. 근데 ChatGPT는 그렇게 다, 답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로이터라고 하는 그 어떤 그 언론에서 상당히 구글의 바드가 문제가 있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주가가 한 칠 퍼센트 정도가 빠졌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사례도, 선례도 있는 것 같습니다.